안녕하세요. Mind&Spirit TV입니다. 오늘은 최준식 저자의 죽음의 미래라는 책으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이 책에서는 여러 사후생, 환생에 대한 기존 다양한 책들과 실존 인물들을 바탕으로 사후세계에 대한 모습과 환생 등에 대해 내용을 논하고 있습니다. 그중 특히 에마누엘 스베덴보리에 대한 신비가는 여기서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는데요. 스베덴보리를 비롯한 영계의 각 단계들과 그곳에서 체험하게 될 경험들 그리고 카르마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으니 오늘도 차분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에마누엘 스베덴보리는 가장 위대한 신비가로서 천육백팔십팔 년에 태어나 천칠백칠십이 년 생을 마감하기 전까지 이 세상에 살면서 영계를 마음대로 드나들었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스베덴보리는 당시 유럽에서 이름 있는 과학자이자 신학자, 철학자이면서 귀족이었고 목사 집안에서 태어나 제법 유복한 환경에서 공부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스베덴보리는 이렇게 여러 분야를 섭렵하고 있었던 만큼 다방면에서 천재 같은 사람이었다고 하며 언어학 같은 인문학부터 자연과학까지 그 권위를 인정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물질에 대한 문제에만 머물지 않고 영혼 세계에 대해서도 끊임없는 관심을 가지면서 종교적인 체험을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연속적인 꿈들에서 음성을 듣거나 빛을 보면서 현실 세계에서 경험하기 힘든 일들이 시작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받아들이고 원래 직장이었던 광산국도 그만둔 채 팔십사 세로 생을 마감할 때까지 오직 영계에 대한 체험과 그 내용을 저술로 남겼다고 합니다. 그에 따르면 사후생에서는 일정한 등급이 있으며 크게 중간 영역을 기준으로 천계와 하계로 구분된다고 주장합니다. 또 이러한 기준의 결정성은 바로 사람의 성품이라고 말하는데요. 그에 따르면 사람에게는 내면적, 외면적인 성품이 있는데 죽음 이후에는 외면의 성품이 모두 소멸되고 내면의 성품만 남아 그것에 따라 천당과 지옥행이 결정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외면적으로 선한 사람처럼 보였다 하더라도 실상이 그렇지 않았다면 실제성이 없다고 보았으며 이는 신분에 관계없이 천국에 도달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죽음 이후 중간 영역을 거쳐 천계 또는 하계는 각각 계단처럼 오르내릴 수 있는 삼 층으로 구성된 동심원주가 동일하게 형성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그가 말하는 세 층의 하늘 가운데 제일 위에 있는 삼 층천은 신적인 사랑이나 지혜를 가장 내면에서 구현하는 곳이며, 이에 비해 가장 밑에 있는 천계의 일 층천은 사랑이나 지혜의 구현 정도가 이 층이나 삼 층천에 비해 훨씬 더 외적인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어 극내적인지 극외적인지 여부로 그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극외적이라는 것은 자연적이라는 지상의 물질계에 더 가깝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가장 높은 층의 영성이나 지혜에 비해 현저하게 떨어진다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스베덴보리는 이렇게 신의 선과 진리를 의지와 행위 속에 넣는 영은 삼 층천, 진리를 바로 의지에 받지 않고 기억 속에 받으며 지성 속에 받은 다음 비로소 진리를 행한 자는 이 층천에 도덕적으로 생활하고 신의 실제는 믿지만 교훈을 받지 않으려는 자는 일 층천에 머무르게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렇게 사후생에 대해 연구를 했던 사람들 중 스베덴보리 이외에 또 중요하게 간주되는 사람은 바로 에드거 케이시라는 사람입니다. 케이시는 천팔백칠십칠 년 미국에서 태어나 천구백사십오 년에 사망하였고 최면 상태에서 여러 가지 예언을 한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그에겐 이십 세기 최고의 예언자 혹은 미국 최고의 영매라는 별명이 있었는데 그는 실제로 영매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케이시는 스베덴보리와는 달리 초등학교 졸업의 학력을 가졌으며 영능력자가 되기 전까진 서점원으로 일하거나 사진관을 운영했던 평범한 사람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그가 영능력자가 된 것은 이십사 세 때로 어느 날 목소리가 갑자기 나오지 않게 되는 병에 걸렸는데 이를 치료하기 위해 최면 치료를 받다가 최면 상태에서 스스로 자신의 병을 고칠 방법을 이야기했고 그 뒤부터 그는 이러한 방법으로 사십 년간 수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기 시작했습니다. 케이시가 병을 고치는 방법은 꽤 독특했는데요. 자가 최면 상태에 들어간 케이시는 환자에게 이름과 주소를 알려달라고 한 뒤 그가 무의식 상태에 들어가면 환자의 증상을 설명하면서 전혀 알지 못하는 어려운 의학 용어로 이에 대한 치료법을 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어떠한 약을 먹어야 하는지까지 구체적으로 알려줄 수 있었는데 심지어 그 약이 어디에 있는지 어떤 도시의 약국명까지 구체적으로 묘사하여 큰 놀라움을 안겨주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케이시는 의사들도 고치지 못했던 수많은 난치병 환자들을 수없이 고쳤는데 최면에만 들어가면 의사들도 익숙하지 않은 의학 용어를 풀어냈던 기이한 능력은 그 누구도 설명이 불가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케이시가 발견한 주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떤 병들이 바로 전생의 카르마와 관계가 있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래서 그는 치료에 필요한 약뿐만이 아니라 환자가 전생에 행한 일을 참회하거나 참고해서 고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예컨대 어떤 비만증 환자의 전생에서는 비만인 사람을 아주 모질게 창피를 준 일이 있었습니다. 그에 대한 과보로 그는 이번 생에 비만이 되었는데 이때 그 비만증은 참회를 했을 때에만 고칠 수 있었습니다. 또 반대로 전생에 굶어 죽게 되어 이번 생에 비만증이 온 경우도 있었는데 매우 굶주린 기억이 너무 강렬하게 남아 다음 생으로 이어지면서 그 때문에 반사작용으로 먹게 되면서 그랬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전생의 상황을 잘 이해하는 것을 바탕으로 치료를 했던 것이 케이시의 주요한 방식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청각장애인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자신을 찾아온 환자 중 청각장애인이 있었는데 이는 전생에 누가 도와달라고 간절히 원했음에도 이를 듣지 못한 것처럼 대했기 때문에 아예 못 듣는 게 어떤 것인지 알게 하기 위해 청각장애인으로 태어나게 되었다는 리딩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최면을 통해 윤회의 사실을 밝혀낸 케이시는 라이프 리딩으로 환자들의 전생을 훑어보았고 그 자료만 이천오백 개 정도에 달했으며 그가 세운 연구소에 보관되어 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케이시는 이러한 자신의 능력을 신이 준 것으로 파악하면서 다른 사람을 돕는 데에만 쓰겠다고 확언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이에 사람들의 병을 고칠 때는 결코 많은 돈을 요구한 적이 없었습니다. 과거뿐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이러한 도덕적 기준이 결코 쉽지 않았을 텐데요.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영능력을 돈 버는 일에 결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전생 리딩과 유사한 방식으로 자신의 환자들을 통해 전생 퇴행 연구를 했던 네더턴도 언급됩니다. 네더턴은 사람이 새로운 몸을 받고 환생할 때 바로 직전의 전생에서 임종시 처해졌던 상황과 똑같은 단계로 되돌아간다고 전하는데요. 이는 곧 전생에서 끝난 지점에서 다시 새 인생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영의 진보를 도모하기 위한 것으로 이번에 문제를 풀지 못한 숙제를 다시 이어받아서 또 그 문제에 도전해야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렇게 사람의 생은 계속해서 전생환생으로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환생은 한 고귀한 인간의 영혼을 완성하는데 칠십에서 팔십 년밖에 걸리지 않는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했는데요. 우리는 자신의 인격적 완성을 위해 수천 수만 년을 두고 계속해서 끝없는 노력을 해야 하며 그러기 위해 환생이 불가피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끊임없는 인생의 되풀이는 환생을 앞둔 영혼들에게는 기쁘지만은 않은 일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퇴행 최면으로 환생을 탐구한 연구자 중 칠백오십 명의 집단을 대상으로 최면 시술을 한 헬렌 원바우는 피험자 중 구십 퍼센트는 죽는 것을 기쁨의 상태라고 표현한 반면 다시 태어나는 것을 기대한 사람은 이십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천계와 하계, 즉 천국과 지옥으로 가기 전 중간 영역에 먼저 가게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곳에서는 일종의 연옥이라고 불리우는 곳으로 영혼들은 이곳에서 심적인 찌꺼기를 청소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는 지상을 갓 떠난 영혼들이 지난 생을 살면서 생긴 영혼들은 불순한 기운을 정화한 다음 멘탈계로 가게 되는데, 하지만 마이클 뉴튼이라는 전생퇴행 요법가에 의하면 죄를 아주 많이 지은 영혼들은 이 차 영역으로 가는 기회를 박탈당하며 충분히 영계로 가서 자신을 연마하고 쉴 수 있는 시간 대신 바로 환생을 하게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이런 혼들은 죄가 무거워서 자신이 행한 악한 행위의 희생자가 되는 삶을 택해 행위의 희생자가 되어 지구로 빨리 되돌아오는 것이 낫기 때문이며, 이는 지구로 가서 자신이 전생에 지은 죄가 얼마나 나쁜 것인지를 학습하려는 목적이 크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카르마의 엄격함을 드러내주는 것으로 우주의 법칙을 거스르며 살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또 중간 영역에 대해 스베덴보리의 관점에서 몇 가지 사항들을 설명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곳에서 보고 싶은 부모님, 부부, 친지 등을 만날 수 있지만 서로 진동수가 맞지 않다면 곧 헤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는 부부가 각기 다른 시기에 죽었고 이곳에서 다시 만나더라도 결혼해가 없다면 헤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와 관련해 가족, 지인들이 서로를 중간 영역에서 만날 수 있는 기간은 며칠 혹은 몇 달이 될 수 있는데 그보다 많이 걸려도 일 년을 넘기는 경우는 드물다고 말합니다. 또 중간 영역은 길면 몇 년에서 삼십 년 이상이 되지는 않는데 이곳을 거쳐 다른 영역으로 옮기게 되며 여기서의 시간은 영계를 기준으로 한 것인지 지상을 기준으로 한 것인지는 명확하지 않다고 합니다. 두 번째, 스베덴보리의 중간 영역 상태는 내성이 드러난다는 점입니다. 내성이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의지와 사고로 의지한 대로 사고가 되기 때문에 의지와 사고가 곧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대로 바로바로 나타나기 때문에 마음먹은 대로 행동하게 되는데, 이는 이곳에서 영혼이 자신의 본성을 숨길 수 없기에 사고의 의지가 백일하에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선한 영, 악한 영이 분명히 구별되며 이에 따라 천국, 지옥행이 정해져 스스로 선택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내성으로 가게 될 곳이 정해지면 별도의 교육이 이루어지지만 수준이 매우 높은 영들은 천계에 이미 알맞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교육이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고급 영들은 실제 임종 후 중간 영역을 거치지 않게 되며 바로 천계로 올라가게 되는데, 반면 악행을 일삼는 자들은 교육을 해도 아무것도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므로 내성이 드러나면 중간 단계 없이 바로 지옥인 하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일부 내용은 중간 영역에 대한 내용으로 마치며 이 부를 통해서 본격적인 영계의 세계의 모습이 어떤지 또 카르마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